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덕 권덕근 똑닥과 함께하는 오늘의 상담을 소개하겠습니다.
덕고TV 임고운입니다. 뚝딱 상담. 네, 육 개월 아기의 비만에 대한 걱정이시래요. 육 개월 아기인데 구 점 이 킬로그램, 오, 칠십 점 삼 센티미터입니다.
음.
병원에서 수유량을 줄이라고 하는데 몸무게가 또래에 비해서 구십육 백분위이긴 한데 키가 구십팔 백분위라서 균형이 맞는 것 같은데 다이어트가 필요할까요? <laughs> 필요하다면 몸무게를 몇 킬로로 유지하는 게 맞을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일단은요, 우리가 두 돌 미만에서는 보통 체질량을 계산하지는 않아요.
그쵸? 음.
그리고 아이의 성장의 척도를 우리가 몸무게로, 체중으로 기준을 잡고 있습니다.
음. 음.
왜냐하면 키는 사실 제 때마다 되게 잘못 나오는 경우들 많아.
맞아. 누워서 요렇게 될 때랑, 음.
다리 이렇게 하면은 또 일 센티미터 커지고, 이렇게 하면 또 일 센티미터 줄고 막 이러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키가 물론 너무 작으면 문제가 되지만 뭐 얼추 그냥 평균 언저리 왔다 갔다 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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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왜냐면 일 센티미터 차이로 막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차이 확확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그거는 크게 의미를 두지 않으셔도 돼요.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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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여기서 균형이 맞다라고 생각하실 필요는 없는 거고, <laughs> 물론 아이는 지금 과체중이고 키도 큰 편이에요. 요 육 개월 정도라면 보통 평균 몸무게가 한 팔 킬로그램 언저리 돼요.
음.
한 칠 점 칠팔 정도에서 팔 점 이삼 정도?
그쵸. 어.
그리고 키는 한 육십오에서 육십육 뭐 이 정도 왔다 갔다 하는 정도가 원래는 이제 평균적이기는 한데, 사실 지금 비만이라고 해서 물론 아이가 성인 비만이 될 위험이 높아지는 건 맞아요.
음, 음. 음.
왜냐면 아이들은 체중이 나가게 되면 체지방 세포의 개수들이 막 늘어나면서 그게 이제 아무래도 세포수가 많아지다 보면 성인이 됐을 때 성인 비만으로 이어질 확률이 높긴 하거든요.
음.
다만 지금 다이어트라는 개념을 도입할 수는 없어요. 우리가 뺄 수는 없으니까.
<laughs> 다이어트 할 수 있을까? 애기가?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의 목표는 그냥 얘가 밥 잘 먹고 분유 잘 마시고 하는 거를 유지시켜 주는 건데, 일단은 우리가 권장량이라고 하면 우유는 천을 넘기지 말자.
<laughs> 음, 음.
분유는. 그래서 한 팔백에서 천 사이 정도 먹으시면 되고, 이제 육 개월이니까 이유식 슬슬 시작하셔야 되거든요. 이유식을 시작하면서부터는 분유량을 줄여나가자. 그리고 어차피 지금은 간식을 의미 있게 먹는 연령은 아니다 보니까 간식 같은 거 너무 막 줄거나 밤중 수유를 끊는 것도 체중을 줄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음. 음.
그래서 밤에 혹시라도 뭐 꿈나무 수유 막 이렇게 얘기, 꿈나무, 꿈나라?
아, 아, 진짜?
꿈나라 수유 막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요즘 어휘인데 그런 거 조금 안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그래서 다이어트다 라고 하는 거는 결국은 그냥 새끼 이유식 점점 점점 늘려가면서 분유량 조금씩 줄여가고, 그리고 밤중 수유 끊고 간식은 많이 주지 않고 해서 지금의 체중을 이제 조금 유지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그런 게 있어? 나 몰랐네. 음, 꿈나라. 음, 음. 음. 음.
그래서 돌 때 평균 몸무게가 사실 십 킬로그램가 안 돼요.
맞아요. 음.
이제 구 킬로그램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이미 돌 몸무게 찍었으니까 영양 결핍되지 않게 그냥 새끼 잘 먹이면서 분유 어느 정도 보충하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얘가 모유인지 분유수유인지가 중요한데, 또 모유수유는 양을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양을 조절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음.
그래서 모유수유하는 입장에서는 보통 수유량을 줄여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진 않고요. 이제 육 개월 아기니까 이유식, 고형식의 양이 많아지다 보면은 양이 이제 저절로 줄게 되니까 안 먹이려고 생각하면 너무 스트레스를 받고요. 어른들도 마찬가지지만 아이들도 고형식은 많이 먹는다고 이렇게 살이 확 찌지는 않거든요. 주로는 말씀하신 대로 분유를 너무 많이 먹다 보면은 저희도 많이 먹을 땐 하루에 막 천오백씩 먹고 그냥 울면 우는 대로 먹이고 이렇게 하면 이제 그렇게 될 수 있기 때문에 분유를 줄여야지.
음.
그러면 애가 막 배고파서 우는데 특히 할머니들은 애들 배고픈 거 못 보잖아요. 또 그러면 이제 먹이게 되는데 전량, 모유든 분유든 전량보다는 이유식을 좀 늘리는 방향으로 하다 보면은 이제 체중이 지금처럼 이렇게 늘진 않거든요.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돌에 구 킬로그램 이 정도가 평균이라고 하면 얘는 아마 이제 한 십일 킬로그램 정도 되지 않을까?
근데 또 아이들이 뒤집고 기고 자꾸 서고 활동량이 늘어나면서 체중이 그렇게 또 확 늘지는 않을 거예요.
음. 활동량. 음. 음. 그 어.
그때는 안 는다고 걱정하지 마시고.
상위 또 이런 얘기 많이 듣죠. 저희가 예전엔 상위 삼 퍼센트였는데 이 퍼센트였는데 얘가 이제 정체기가 왔다고 또 걱정을 하시거든요. 좀 과성장하면 아이가 스스로 조절을 하니까요. 이유식을 조금 늘리고 활동량을 늘리는 방향으로 가시고 말씀해 주신 대로 밤수유 끊는 거를 조금 방향으로 하시면 정상 곡선에 가까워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그냥 먹는 거 이유식 시작하시면서 잘 조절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백이십 일 아기 터미타임을 삼에서 오 분 정도만 하는데 <laughs> 주변 비슷한 개월수 엄마들이 백 일이면 뒤집기도 시작해야 한다 하네요.
음.
신생아 때는 오히려 품 안에 안아도 알아서 터미하고 했는데 오히려 커가면서 터미타임을 더 싫어하는데 울고불고 난리쳐서 트라우마 생길까봐 길게도 못 시키겠고 컨디션 좋을 때 위주로 놀이로 느끼게끔 시키는데 뒤집기 신호는커녕 터미도 짧게 하는데 괜찮을까요? 참고로 삼십육 주 영일 이 점 일 킬로그램로 태어났고 현재 백이십이 일차 육십사 센티미터 육 점 칠 킬로그램입니다.
음. 음. 음.
아, 일단은 물론 이제 우리가 정상을 뭐 한 삼십팔 주에서 사십 주 출생아이를 정상으로 보면 조금 이르게 태어나기도 했고 체중도 그리고 삼십육 주 기준으로도 좀 체중 출생아로 태어나기는 했어요.
근데 삼십육 주 기준에서도 좀 작긴. 음. 음.
그렇게 따지면 교정 주수로 따졌을 때 백이십이 일차 정도 되면은 이제는 삼 개월 정도 된 거예요.
거기서 한 달 빼야죠. 음.
이제 이제 얼추 한 삼 개월 정도 된 건데 삼 개월이면 보통은 뒤집기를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죠.
음.
그리고 뒤집기, 되집기는 사실 우리가 이제 아이의 성장 과정을 milestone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뭐 언제쯤까지 걸어야 되고 언제쯤 혼자 앉아야 되고 언제쯤 자꾸 서야 되고, 사실 뒤집고 되집고는 그거에 해당되는 항목은 아니에요.
음, 음. 음.
왜냐? 애들이 안 하는 애들도 있어요. 다들 그 시기에 하는 거지 안 하고 그냥 바로 앉고 바로 기고 바로 서고, 결국 우리가 십오 개월 정도 전까지만 두 발로 걸을 수 있으면 되거든요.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얘가 뒤집기를 안 한다, 음. 되집기를 안 한다, 스트레스 받으실 필요는 사실 없어요.
음.
하지만 이제 아예 다리에 힘이 떨어지는 것 같다거나 음. 뭔가 이렇게 발차기를 하고 뭐 디디려고 할 때 그게 그냥 훅 처지는 것 같다거나 음. 하늘을 보고 누웠을 때 다리를 이렇게 발버둥을 채우지 못하고 그냥 쭉 밑으로 떨어진다거나, 그렇게 근력이 문제가 있어 보이는 경우는 우리가 조금 더 신경 써서 봐야 되겠지만, 일단 뒤집기 뒤집기 안 해도 됩니다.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이제 얘가 삼십육 주 이 점 일 킬로그램로 태어났으면 이제 백 일에 두 배 되는 거니까 이제 사 점 이 킬로그램라고 치고, 그 다음에 이제 근데 지금 얘기가 백 일 조금 지났는데 백이십이 일인데 육 점 칠 킬로그램면 일단 발육 상태는 좋은 거고요.
음. 좀 굉장히 좋은 거죠.
어, 잘 키우신 거고, 그리고 이제 뭐 이게 우리 워낙 이 터미 타임이라는 게 이렇게 정식 용어들은 아니거든요. 요새 부모님들은 이것도 일종의 트레이닝으로 생각하고 일정 시간을 꼭 엎어서 아이가 고개를 빳빳이 드는 이런 거를 훈련을 해야 된다고.
음. 음. 이게 내가 볼 때 백 일, 백 일 촬영이 너무 넓어지면서 그런 것 같아.
아, <laughs> 백 일 촬영할 때 요걸 해야 되니까.
왜냐면 백 일 촬영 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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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켜야 되거든.
<laughs> 근데 터미 타임이라는 게 이제 어떤 의학적인 공식적인 용어는 아니고요.
<laughs>
사실 이제 백 일이면은 엄마가 이렇게 안았을 때 목을 가눌 수 있다. 기본적으로.
등을 기대고 이렇게 안았을 때 목을 이렇게 버틸 수 있다.
응, 목을 그것만 할 수 있으면 되니까. 그리고 이게 애들 의외로 성격에 영향을 좀 받아요. 세상 느긋한 애들 있거든요. 안 뒤집는 애들 많아요.
음.
그래서 아이가 굉장히 여유로운 아이일 수 있다. 그리고 이제 활동량 자체도 아이들마다 다른데 사실 그냥 누워서 지내는 거 되게 좋아하는 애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런 거는 굳이 할 필요는 없다. 이게 정말 발달에 문제가 있어서 저희가 발육이나 이런 걸 보는 이유가 이 아이가 이제 다른 전신질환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볼 때 발육 상태가 좋고 하면 다른 문제가 없을 가능성이 많고, 그렇다고 하면은 훈련을 더 시킨다고 해서 발달이 빨라지거나 이런 건 아니고요. 이제 진짜로 문제가 있는 아이들은 재활 치료도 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적극적으로 부모님이 개입을 하시는 건데, 정상적인 발달을 하고 있는 애들은 어차피 부모가 안 시켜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여유롭게 두시면 좋겠다. 또 터미를 하면은 다시 되집어 달라고 또 낑낑거리고 울고 손이 또 많이 가지 않나요?
근데 일단은 보통 요즘에 뭐 트렌드라고 하면 트렌드고 이제 터미 타임으로 해서 근력을 좀 목에 근력을 좀 키워주는 것도 할 수는 있는데, 일단 지금 요 시기에 아이는 뭐 교정 주수로 따지면 한 삼 개월 아니면 이제 한 사 개월 연령이라고 쳤을 때는 음.
음.
일단 목은 가늘 수는 있기는 해야 돼요.
네, 목에 힘만 좀.
그래서 덤보 의자라 그러죠. 덤보 의자 같은 데를 이렇게 앉았을 때 목을 이렇게 버틸 수 있으면 되는 거고, 그게 좀 약해서 좀 키워주고 싶다라고 하면 하루에 삼, 사 분 정도만 해도 충분해요.
음. 어때? 음.
그냥 엎드려 살짝 놔가지고 버티는 거 조금 연습시키셔도 되고, 다만 지금은 오히려 그런 점퍼루니 쏘서니 뭐 이런 거에 태우지는 않아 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음. 굳이.
왜냐면 지금은 척추나 뼈나 이런 데가 당연히 이렇게 꾸부정한 시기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무리가 될 수 있기는 해요. 뼈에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 태우지 마시고 그냥 엎드려서 척추뼈가 이렇게 평평하게 펴져 있는 상태에서 목만 조금 이렇게 버틸 수 있는 연습을 시켜주셔도 되고요.
음. 음.
그거 하지 않아도 일단 이렇게 등 기대고 앉았을 때 목 잘 이렇게 가누고 있으면 크게 염려는 안 하셔도 되고, 팔을 이렇게 당겨봤을 때가 목이 뒤로 축 처지는 게 아니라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버티고 자기가 이렇게 팔 딸려오면서 좀 버티고 그러면은 사실 걱정하실 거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음. 같이. 음.
왜냐? 발육 상태가 너무 좋기 때문에.
잘 키우고 계십니다.
네.
아마 일, 이 주 있으면은 너무 뒤집어가지고 또 기저귀 갈기 힘들고 또 그런 시기가 오니까요. 그냥 지금 잘 누워있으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저희가 두 가지 사연을 한꺼번에 소개를 시켜드렸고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